이어서 주요 기사, 경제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한마디로 좋다 말았다 이런 상황인데, 이럴 때일수록 멘탈을 또 잡아야 되겠죠. 이렇게 또 이제 허탈한 또 적이 없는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주가가 너무 안 좋아요. 일단 또 예측이 됩니다. 앞으로도 안 좋아질 것이다. 이런 대목인데, 그래서 지금 과거에 뭐 걸프전 9.11 테러, 그때 이제 언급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때와는 완전히 다른 양상이다. 일단은 규모 면에서 달라요. 러시아는 이제 세계적으로 지금 경제력이 있는 국가였고, 지금은 이제 박살이 나고 있지만, 일단은 국가 부도 이제 이슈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러시아가 이제 망가지면은 그 주변에 미치는 영향, 이 관계된 국가들에 대한 영향이 굉장히 또 클 것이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돈 못 받고 공장 국유화 시켜버리면은 그냥 말 그대로 다 뺏기는 거죠. 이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뭐 먹고 사는 문제, 연어 초밥 이런 거 이제 못 먹죠. 너무 비싸가지고. 기름도 지금 2,000원대. 그래서 야, 이거 진짜 심각하다. 앞으로 지금 가계 부담이 엄청나게 되는 거예요. 앞으로 이제 뭐 영업직, 이제 뭐 직원이 됐든, 또 이제 비행기 같은 경우도 유류세가 이제 올라가 버리니까 티켓 값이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 요때를 이제 계기로 해서 빠르게 만들어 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대목이고, 지금 코로나도 마찬가지죠. 지금 이제 정점을 아직도 찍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확진에 대한 이슈가 나오는데, 주변에 한번 물어보세요. 걸리신 분들 엄청 아프다라고 하는 사람 많습니다. 근데 코로나가 지금 아무것도 아니다, 독감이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걸리면은 정말 죽을 수도 있는 건데 사망자가 안 줄고 있고 위중증이 늘어나는데 이게 지금 아니다. 이제 그럴 때일수록 더 지금 개발을 하고 이에 대한 부분들 재발 방지 대책을 내놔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윤석열 지금 당선인 체제 속에서 어떻게 방역 대책을 끌어갈 것인지, 일단 문재인 정부 엄청나게 또 비판을 했죠. 그러면은 이제 반대되는 것들을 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얼마나 여론을 잡아나갈 것인지, 여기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모든 것이 난망하고 어렵다. 그래서 지금 뭐 과거에는 끽 하고 이제 끝났었는데 이 러시아가 미치는 영향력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 이슈, 그리고 이제 기름과 천연가스, 요걸 또 꽉 쥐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크다. 그리고 또 핵을 또 쥐고 있기 때문에 섣불리 뭐 평화군이 개입한다든지 요게 안 돼요. 그리고 중재도 안 돼요. 그리고 중국이 또 이제 대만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문제를 빨리 해결해. 지금 이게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다 죽어가고 있는데, 예, 중국은 이제 겉으로는 얘기는 안 하지만은 러시아 화이팅, 확 밀어라, 끝까지 해라, 우리 돈 대줄게, 예, 이제 이런 입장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막 지금 또 푸틴이 또 윤석열 후보한테 또 축전을 보냈죠. 그런데 참 이게 너무나도 이중적인 모습들, 예, 그래서 너무나도 난망하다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기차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5%대 엄청난 하락이 나왔어요. 이걸 리비안 루시드 같은 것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런 거는 사면 안 된다. 매출이 안 나오면은 박살이에요, 그냥. 예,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지금 계속 안내해드리지만은 미국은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닙니다. 그래서 실적이 나오면은 폭등이고 안 나오면은 박살이에요. 근데 지금은 실적이 좋아도 못 가는 시장이다. 왜 그러냐? 일단 물가가 8%대 너무 높고, 그리고 이제 러시아에 대한 공급망 이슈, 니켈값, 뭐 구리, 알루미늄 이런 것들이 막 천정부지로 치솟다 보니까 마진이 안 남아요. 또 원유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석유화학 제품도 어렵다. 우리나라가 지금 이걸로 많이 가공을 해서 이걸로 우리가 먹고 사는데 여기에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지금은 현금을 지켜야 되는 시장이고, 러시아 사태가 마무리가 되길 기도를 해야 된다. 그리고 물가 잡히는 거, 요거는 일단은 뭐 금리 인상해가지고 어떻게든 잡으려고 했었는데 요것도 늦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해결이 돼야 뭐가 될 것이다. 그래서 뭐 전쟁 언제 끝나냐 몰라요. 이거는. 예, 그 누구도 모릅니다. 푸틴도 모를 것 같습니다. 지금 봐서는. 그래서 지금 쿠데타가 한번 나던지 아니면 뭐가 나오던지 이게 해야 끝날 것 같은데, 예, 아니면 이제 핵전쟁은 갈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모든 것이 난망하다. 그래서 러시아 전쟁, 코로나 전쟁, 예, 물가 전쟁, 이 세 가지가 발목을 잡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지금 뭐 구글, 페이스북 박살나는 거 보십시오. 예, 바닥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출 안 나오는 것들은 사면 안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구글하고 이제 아마존은 액면 분할 이슈가 있는데 지금 못 가고 있죠. 예. 또 이제 반도체도 박살나는 거 보십시오. 이거 안 된다. 그리고 중국, 니네가 만약 러시아 도와줬다 그러면 니네도 공장 문 닫을 준비해라. 상장 폐지는 기본이고 너희도 지금 끌어내리겠다. 그래서 지금 러시아가 집중 타겟인데 시범 케이스로 베네수엘라 같이 지금 망해가고 있다. 이런 보고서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쉽지 않은 상황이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오라클만 조금 올랐는데 이거 뭐 보합 수준이고, 다 안 좋다 라는 부분. 탈원전 백지화만으로 부족하다. 대통령 직속 수출 TF 구성, 8년 내 원전 10기 수출 공약, 산업부 혼자서는 역부족. 윤석열 당선인, 에너지별 발전 비중에 대한 부분인데, 석탄, 가스, 지금 이게 절대적이죠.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에 대한 직격탄 우리가 받고 있다. 그리고 원전에 대한 부분이 신재생인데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지금 이제 인수위 보고서, 지금 뭐, 공약 보고서 이제 보신 분도 있으시겠지만은 거기에 뭐라고 써 있느냐?
원자력 최강국을 만들겠다, 이런 대목이 있어요. 그래서 원전 관련한 부분들은 지금 윤석열 정권 내에서는 굉장히 키울 것이다. 그래서 지난번 또 서울대 원자력 또 이제 교수 찾아가서 이런저런 얘기도 들었었죠. 또 이제 한울 뭐 고리 이런 데 가서도 이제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우리가 어찌됐거나 부존자원이었기 때문에 머리에서 석유를 캘 수밖에 없다. 그래서 첫 번째 수학과학을 잘 해가지고 특목고 자사고 이런 건 남겠죠. 그래서 이런 강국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계속 공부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머리에서 석유를 캐야 돼요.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전반적으로 에너지가 어느 정도 잡힌다라고 하면은 이제 반도체, 자동차, 배터리 이런 것들도 계속 키워나가겠죠. 그리고 뭐 실리콘밸리 만든다고 했으니까 뭐가 지금 나오지 않을까라는 부분들, 이 기대감, 그리고 이제 부동산에 대한 부분들도 잡아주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갭투자에서 다주택 가진 사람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돈을 많이 번 세상이고, 그리고 지금 또 이제 재건축 지역을 매입을 미리 해놓은 사람들이 지금 웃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못한 사람들 층에 대한 박탈감은 어떻게 잡아 나갈 것이냐, 집값이 안 잡히는데, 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공급을 늘린다라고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러면 그동안 아파트값이 또 올라갈 거 아닙니까? 이거를 어떻게 잡아 나갈 것인지, 그리고 지금 이사를 가고 싶어도 대출이 안 돼가지고 오도 가도 못하는 사람들, 이걸 어떻게 잡아나갈 것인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그러면서 미사일을 지금 또 이제 쐈다라는 부분들, 미국에서 북한 신형 ICBM 발사 움직임 관련 대북 제재 발표. 그래서 북한과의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지, 일단은 우리 건드리면 쏜다, 선제 타격까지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평화라는 것은 힘이 있을 때 평화가 가는 거지, 우크라이나 사태를 봐라, 이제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주 아주 지금 큰 이슈가 있다라는 부분들. 셀트리온 관련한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식회계 종결, 셀트리온 불확실성 불식, 제거가 됐다. 합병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이제 이런 기사가 이제 쏟아지는 거죠. 10년 재무제표 조사 고의성 입증 못했다. 셀트리온 금융당국 오해 상당 부분 해소, 거래 정지도 면했다. 재무제표 영향 제한, 모든 불확실성 불식 3사 합병 절차 속도. 그래서 이제 증선위가 셀트리온 분식회계 혐의에 대해 고의성이 없다고 결론이 내렸고요. 감리 절차 종료로 셀트리온 그룹 관련 금융시장의 불확실성과 오해를 이제 불식했으며 사업의 매진에 시장 기대에 부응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쭉 나와 있고, 지금 금융당국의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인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앞으로 얼마 정도 올라갈 것이냐, 일단은 20, 30% 정도 지금 올라갈 것이다 라는 대목. 그리고 이제 합병에 대한 부분들, 일단 증권사를 이렇게 보고 있지만은 훨씬 더 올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합병에 대한 속도, 절차가 빨라지는 거 아닌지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아주 오랜 시간 지금 기다렸습니다. 지금 이게 몇 년 된 얘기입니까? 그래서 지금 이 지긋지긋한데 이 절차에 대한 부분들, 간소화 시켜가지고 빨리빨리 끝내야 된다 라는 대목. 그리고 이제 합병을 위해서는 아직 큰 산이 하나 더 남았다. 각사의 주주총회에서 발행 주식 총수의 3분의 1 이상, 출석 주주 의결권 3분의 2 이상 찬성 시 성사가 된다. 안건 부결 및 반대 주주 매수 청구권 행사로 인해 실질적인 합병이 어려울 가능성도 존재는 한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어떻게 만들어 갈 수 있을지, 실패한 약 하나 없는데 이런 취급받기도 참 어려울 듯. 그래서 지금 민심은 천심이다. 누리꾼들에 대한 발언이 중요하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합병에 대한 부분들 찬성에 대한 움직임이 많이 있습니다. 지주사에 대한 합병은 끝냈고, 스킨큐어는 일단 주주들 반대로 안 됐지만은 문제는 없다. 그리고 지금 이제 셀트리온 좋다라고 해서 매수를 했는데 이 공매도에 대한 부분으로다가 계속 박살이 나고 있는 거, 이거 정말 문제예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에서는 지금 이거를 어떻게 잡아나갈 수 있을지 요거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그래서 지금 2만원대부터 쭉 올라왔는데 어떻게 주가가 이렇게 갈 수가 있냐, 이게 말이 안 된다라는 부분들, 이 성장성은 어디 갔으며 신약을 개발한 이 지금 기술력은 어디에 반영이 된 겁니까? 이게 오히려 더 떨어졌어요. 이게 말이 지금 안 되는 상황인데, 합병, 그러니까 일단은 증선이 해결됐으니까 월요일날 볼만 하겠죠. 이것도 공매도가 장난치면은 이것도 청원 엄청 들어갈 것이다. 그래서 상한가는 일단 쳐줘야 될 것 같고, 합병에 대한 부분들 한번 쳐주고, 무중 한번 해주고, 그리고 소각도 한번 해주고, 그래서 일단 고점을 뚫고 뭐가 나와야 지금 이게 정상적인 회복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지금 한 84만 주주가 물려있고 굉장히 지금 괴로운 상태죠. 그래서 이에 대한 부분들도 해소가 된 만큼 경영진 입장에서도 이에 대한 기대에 부응을 해라. 그래서 믿고 기다리는 주주들한테 뭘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아무것도 안 해주고 그냥 이거에 대한 부분을 방관하는 것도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 다음 스텝이 주목이 된다라는 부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